왜 이곳에서 기본소득을 이야기하느냐 묻습니다. 왜 이곳에서 평등을 이야기하느냐 묻습니다. 이곳은 해마다 수많은 청년들이 떠나고 사람들이 쫓겨나는 대구입니다. 저는 제가 살아온 이곳에서 동료들과 함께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대구시장 후보로 출마한 신원호입니다. 장애인도 버스 타고 싶다며 장애인 이동권 요구가 한창이던 이천팔 년부터 사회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간 대구의 정치를 독점했던 보수 정치에게 묻습니다. 대구는 누구를 위해서 변화해 왔습니까? 재개발, 재건축으로 쫓겨나는 사람들, 성차별, 성폭력이 발생하는 구조적 문제들과 성평등이 필요하다는 외침, 시설이 아닌 지역에서 함께 살자는 장애인들의 요구, 비정규직과 성소수자와 이주민이 차별받는 곳. 우리가 원하는 대구는 이런 곳이 아닙니다. 제가 대구 시민들과 함께 만들고 싶은 이곳 대구는 땅 투기를 걷어내고 대구 시민 모두가 조금 더 쉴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곳입니다. 여성, 비정규직, 성소수자, 청소년, 이주민, 장애인 각자의 정체성이 차별의 사유가 되고 배제되는 대구가 아닙니다. 대구 시민 모두가 동등한 대구 시민일 수 있는 대구입니다. 대구에 필요한 건 전 시민 기본소득, 전 시민의 자긍심입니다. 개발에만 집중하지 않고 누구나 안전한 주거권을 누릴 수 있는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이백사십만 대구 시민이 모두 대구 시민일 수 있는 진짜 컬러풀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유월 일일 신원호에게 투표해 주십시오.